자, 오늘부터 설계 기초 들어갈 거예요. 조경 설계 과목 들어가는 건데, 조경 설계 과목은 이전의 과목들보다는 조금 내용이 더 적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전에 과목, 그러니까 요 전에 계획 과목이 좀 암기가 법규 같은 게 많아서 좀 힘들었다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그리는 거나 그리는 방법에 대한 이론이나 뭐 그리는 거를 보는 방법 뭐 그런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미적 그런 거, 뭐 그리는 설계하는 방법 요런 것들이 좀 나와요. 그래서 요 파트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일 그나마 암기하는 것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 쉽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부분의 분들이 조경 설계 파트에서는 좋은 점수를 내셔야 할 것 같고요. 일단 설명을 드리면 설계의 기초에서 제도의 기초에 대해서 먼저 나옵니다. 자, 제도는 이제 도면 작성자의 의도를 보면서 도면이 확실하고 쉽게 전달이 될 수 있어야 되고, 도면을 표현하는 정보를 확실한 보존과 검색에 이용을 하기 위한 목적이 있는데요. 쉽게 생각을 하면 우리가 글씨를 써서 서로 의사소통을 하죠. 도면 같은 경우는 도, 그 설계를 한 그림을 가지고 그 공간에 대한 의사소통을 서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종의 도면은 글씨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음, 도면을 그릴 때 잘 그려놓으면은 글씨도 잘 써놓은 글씨가 읽기가 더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도면도 마찬가지로 잘 그려놓은 도면이 더 그 다른 사람들한테 읽히기 좋고, 똑같이 전달하는 목, 내용 전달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하는 것들이 공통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연관돼서 생각하시면 조금 더 쉬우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도면이 구비해야 할 기본 조건을 보시면요. 대상물의 도형과 함께 필요로 하는 크기, 모양, 자체, 위치의 정보를 포함하고 있어야 합니다. 필요에 따라서 면의 표현, 재료, 가공법들의 정보도 포함하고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다 정보 포함이니까 이렇게 해야겠다. 그치? 대상물의 정보를 명확히 하고 이해하기 쉬운 방법으로 해야 되고요. 애매한 해석이 생기지 않도록 표면상 명확한 뜻을 보유해야 합니다. 우리가 글씨 오타나면 그거 애매한 해석이 될 수 있죠. 그쵸? 그거랑 똑같아요. 도면도 잘못 그리면 표현상 명확한 뜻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어요. 의미 전달에. 기술의 각 분야의 교류 입장에서 가능한 한 넓은 분야에 걸쳐 정합성, 보편성을 보유해야 하고요. 무역 및 기술의 국제 교류의 입장에서 국제성을 보유해야 합니다. 마이크로필름 촬영 등을 포함한 복사 및 보존, 검색, 이용이 확실히 되도록 내용과 양식을 구비해야 합니다. 우리 요즘에는 도면을 전부 다 컴퓨터로 작성하기 때문에 이제 검색하거나 내용 갖고 있는 게 쉬워졌죠? 뭐 요거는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어쩌다 한 번씩 <laughs> 나오는 정도고요. 자, 선의 종류. 자, 도면은요.
다 선으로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죠. 자, 선은 이제 점이, 많은 점들이 모여서 되는 게 섬이죠. 선이죠. 그래서 시작점과 끝점이 있죠. 선의 종류를 보면요. 원래 이거보다 더 다양하게 많은 선이 있는데 제가 그냥 많이 나오고 사용하는 걸로만 추린 거예요. 굵은 선, 중간선, 가는 선, 중간선, 아, 아니, 이렇게 실선에서 굵은 선, 중간선, 가는 선으로 아니고 파선은 보통 중간선으로 그리고요. 일 점 사 선에서 굵은 선과 가는 선, 이 점 사 선에서 굵은 선, 이렇게 나뉘게 돼요. 그래서 굵기가 이렇게 있는데 굵기는 사실은 중요하지가 않은 게, 굵기는 어느 정도의 샤프심 두께를 쓰냐에 따라서 굵기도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써놓은 이 굵기는 참고만 해주시고요. 책마다 또 굵기를 정해놓고 있는 게 조금씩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용도면에서 봤을 때 굵은 실선은 단면의 외형선 같은 거에 쓰고요. 중간 실선은 입면선, 시설, 규모, 뭐 포장 패턴 등에 쓰고요. 그 다음에 실선, 가는선, 이제 제가 선이 아닌 그림을 그리기 위한 보조선이라고 해놨는데 여기 치수선, 아, 요걸 제가 수정을 해놨어야 되는데 수정을 안 해놨네. 치수선, 지시선 요런 거 다 가는 실선으로 사용을 해요. 지금 제가 선이 아닌 그림을 그리기 위한 보조선이라고 써놓은 부분은 실제로 우리 조경 그 설계 그 이 차 시험, 음, 조경 기능 기사 산업계 이 차 시험은 조경 설계 파트가 들어갑니다. 그 설계 파트에서 가는 선을 쓸 때 이제 그 보조선으로 쓸 때 이 선이, 선이 그러니까 뭔가를 나타내기